안녕하세요. 백두산입니다. 여기 어디 아시겠죠? 철남시장이 저 맞은편에 보입니다. 저기가 철남시장이고요. 저 건물 2층에 이게 철남입니다. 여기 철길 밑에 지하로 통과하고요. 여기는 철남 자리에 제가 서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 은평냉면 여기서 생일을 하기 위해서 여기에 나왔어요. 저기 보시면은 은평관, 여기는 보통 은평관 냉면 이렇게 하면은 냉면만 파는 곳이 아닙니다. 모든 채 다 팔아요. 그러니까 혹시 이렇게 냉면만 써 있다고 안 들어가시는 분들 많은데 냉면만 파는 게 아니고요. 각종 음식들을 다 팔고 있습니다. 오늘 제 지인분이 생일이라서 생일집을 여기서 하기로 했습니다. 은평관. 그래서 은평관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이 은평관 냉면집입니다. 이 냉면만 파는 게 아니고 각종 채소를 다 팔고 있어요. 제 지인 생일이라서 왔는데 너무 깔끔하고 좋습니다. 네, 커피도 있고요. 지금은 11시라서 아직 손님은 없습니다. 인테리어도 깔끔하게 해놓고 너무 멋있습니다. 내부도 한번 간단히 볼게요. 모임하기 좋은 곳 은평관. 한 잔 생각날 때 곰맥이 최고죠. 저도 오늘 여기 처음 왔는데 너무 인테리어를 깔끔하게 멋있게 해놨습니다. 신경을 많이 썼는데요.
해간도 깜 다. 아이 나도 이제 진짜 이제 뭐 열 달밖에 안 됐구만.
설명하기 전에
아이 나서 쳤어. 저 기사에 저 이거 따줘 만들
아, 그럼 막 조용히 그렇지, 그게 더 중요해.
따줘 만들 그러니까.
딘사비 너무 많다. 어렵게 들어.
아, 그럼 뭐 수다에 먹고 그날 저번에 뭐
그저께 있는 거 같고.
그랬습니까?
그리고 다 아니라고 다 집어넣어.
아니 원래 160원씩 나왔으니까 알지.
네, 그게 그렇게 못 다 집었다.
없는데.
자기 저 북쪽 편으로 북쪽 딱 들어오는 길 딱
아, 이거 이렇게 닦는구나. <laughs> 이거 이게 어디 닦으면
곱창인데요. 너무 맛있습니다.
원래 소순도 학교제. 근데 요즘 그렇게 뜬단 말이야.
아, 지금 확실히 그냥
확실히 한다.
발행을 내 댕을 1,800명이 되는데 지금 양대를 심해간다.
맥주 저기.